여러분, 지구상에서 무려 2억 5천만 년이라는 아득한 시간 동안 거의 변함없는 모습으로 강력한 포식자의 자리를 굳건히 지켜온 생명체가 있다면 과연 어떤 존재가 떠오르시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이 거대하고 신비로운 파충류, 바로 악어를 떠올리실 겁니다. 이들은 공룡들이 번성하던 그 태고의 시대부터 지금까지 수많은 생명체가 나타나고 사라지는 격변의 역사를 겪으면서도 굳건히 살아남았죠. 과연 악어는 단지 압도적인 힘과 날카로운 이빨, 그리고 무자비한 사냥 본능만으로 이토록 오랜 세월을 지구의 지배자로 군림할 수 있었을까요? 아니면 우리가 미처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장수와 건강에 대한 놀랍고도 특별한 비밀을 그들만의 독특한 방식으로 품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오늘 저희는 악어의 압도적인 생명력 속에 감춰진 어쩌면 우리 인간의 삶에도 깊은 통찰을 줄 수 있을 법한 그 경이로운 생존의 지혜를 함께 탐험해 보려 합니다. 단순한 야생동물의 이야기를 넘어 진화의 역사 속에서 살아남은 진정한 승리자로서 악어가 우리에게 들려줄 생명의 메시지에 귀 기울여 볼 시간입니다. 그들이 수억 년간 쌓아온 생존 전략의 정수를 지금부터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악어를 관찰하다 보면 이들이 얼마나 환경에 탁월하게 적응하는 생명체인지 새삼 놀라움을 금할 수 없습니다. 특히 주변 환경의 변화에 맞춰 자신의 체온을 놀랍도록 정교하게 조절하는 능력은 정말 경이롭다고 할 수 있죠. 우리 인간처럼 스스로 에너지를 태워 체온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항온동물과는 달리 악어는 외부 환경의 열을 적극적으로 빌려 체온을 관리하는 변온동물입니다. 뜨거운 태양이 작열하는 한낮, 악어가 입을 크게 벌리고 가만히 있는 모습을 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마치 세상만사 귀찮은 듯 하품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은 이것이 바로 악어의 생체 에어컨 역할을 하는 매우 중요한 행동입니다. 넓은 구강 점막을 통해 체내의 과도한 열을 공기 중으로 효과적으로 발산하며 몸의 과열을 막는 현명한 전략인 것이죠. 반대로 몸이 차가워졌다 싶으면 햇볕이 잘 드는 강가나 바위 위에 나와 온몸으로 따스한 햇살의 기운을 흡수하며 체온을 끌어올립니다. 이렇게 주변 환경을 능동적으로 활용해 에너지 소모를 최소화하면서도 항상 사냥에 필요한 최적의 몸 상태를 유지하는 거죠. 참으로 효율적이고 지혜로운 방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악어의 신진대사 조절 능력은 또 얼마나 대단한지 모릅니다. 먹이가 풍부하고 활동하기 좋은 시기에는 활발하게 움직이며 에너지를 축적하지만 먹이를 구하기 어렵거나 기후가 혹독해지는 시기에는 스스로 신진대사 속도를 극도로 낮춰 에너지를 아낍니다.
마치 자동차가 연료 효율 모드를 켜고 최소한의 동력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말이죠. 이러한 능력은 특히 가뭄으로 강물이 마르거나 매서운 겨울철이 찾아오는 등 혹독한 환경에서 그 진가를 발휘합니다. 건조한 기후로 강물이 바닥을 드러내고 먹이가 사라지면 악어는 진흙 속에 몸을 파묻고 움직임을 최소화하며 기나긴 시간을 버텨냅니다. 이것을 우리는 brumation, 즉 일종의 겨울잠이라고 부르는데요. 단순히 잠을 자는 것을 넘어 심장 박동과 호흡을 거의 느낄 수 없을 정도로 늦추고 모든 생체 활동을 극단적으로 최소화하는 전략입니다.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상태로 에너지를 비축하고 생명을 연장하는 것이죠. 이 기간 동안 악어는 몇 달이고 아무것도 먹지 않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악어의 모습은 우리에게도 많은 것을 시사합니다. 무조건 바쁘게 움직이고 소비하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라 때로는 멈춤과 깊은 휴식을 통해 에너지를 재충전하고 스스로를 회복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이죠. 스트레스로 가득한 현대사회에서 악어의 게으름처럼 보이는 이 지혜로운 전략은 어쩌면 가장 효과적인 생존 방식이자 장수를 위한 근본적인 열쇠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수억 년을 살아온 악어가 터득한 이 고유한 생존 방식은 그들이 살아있는 화석으로 불리며 오랜 세월을 버텨낼 수 있었던 결정적인 이유 중 하나임이 분명합니다. 악어가 수억 년을 거쳐 터득한 생존의 지혜는 정말 놀랍죠. 극한의 환경 속에서 스스로를 조절하고 회복하는 능력 덕분에 그들은 살아있는 화석이라는 별명을 얻으며 오랜 세월을 버텨왔습니다. 하지만 악어의 장수 비결은 단지 대사 활동을 늦추거나 환경에 적응하는 것을 넘어 또 다른 강력한 방어 시스템을 품고 있습니다. 바로 외부의 위협으로부터 자신을 지켜내는 면역력의 비밀이죠. 이 거대한 파충류는 때로는 썩은 물이 가득한 늪지대나 오염된 강물 속에서 살아갑니다. 게다가 사냥 과정이나 동족과의 싸움에서 심각한 상처를 입는 일도 허다하죠. 날카로운 이빨에 찢기거나 거친 바닥에 긁혀 깊은 상처를 입어도 악어는 놀랍도록 빠르게 회복하며 감염 없이 다시 건강을 되찾습니다. 마치 어떤 강력한 보호막이 그들을 둘러싸고 있는 것처럼 말이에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그들의 면역체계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정교하고 강력하게 작동하고 있답니다. 과학자들은 악어의 혈액 속에 특별한 항균 펩타이드가 존재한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이는 마치 천연 항생제처럼 작용하여 박테리아나 바이러스 같은 수많은 병원균으로부터 악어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아무리 더러운 환경에 노출되거나 치명적인 상처를 입어도 이 특별한 방어 시스템 덕분에 악어는 패혈증이나 다른 심각한 감염으로 고통받는 일이 드물다고 해요. 이는 단순히 운이 좋은 것이 아니라 수억 년의 진화 과정에서 환경에 완벽하게 적응하며 얻어낸 생존의 선물인 셈이죠. 그들의 피부는 외부의 공격으로부터 몸을 보호하는 든든한 갑옷 역할을 하고 혹독한 환경에서 살아남기 위한 면역 시스템은 내부에서 묵묵히 그들의 생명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악어는 단순히 강한 힘을 가진 포식자가 아닙니다. 그들은 에너지를 극도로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예측 불가능한 환경에 완벽하게 적응하며 심지어 스스로를 치유하는 놀라운 생존 시스템 그 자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그저 게으르게 움직이지 않거나 오랜 시간 잠만 자는 것처럼 보이는 행동들이 사실은 모두 정교하게 설계된 장수와 건강을 위한 전략이었던 것이죠. 마치 꼼꼼하게 짜인 생존 계획처럼 악어의 모든 습관과 신체 구조는 오랜 세월을 살아남기 위한 최적화된 결과물인 겁니다. 악어의 이러한 삶의 방식은 우리에게도 깊은 통찰을 안겨줍니다. 무조건 바쁘게 움직이고 끊임없이 소비하며 모든 것을 빠르게 성취해야만 성공하고 건강하다고 믿는 현대사회에서 악어의 지혜는 또 다른 관점을 제시하는 것만 같습니다. 때로는 멈춤과 기다림이, 또 깊은 휴식과 회복의 시간이 오히려 우리 몸과 마음의 에너지를 재충전하고 장기적인 건강을 유지하는 데 훨씬 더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말이죠. 스트레스와 피로에 지친 우리에게 악어는 효율적인 휴식과 내면의 균형을 찾는 지혜를 가르쳐주는 듯합니다. 수억 년을 살아온 악어가 터득한 이 생명의 지혜가 급변하는 시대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 인간의 삶에도 깊은 울림을 줄 수 있다는 생각이 드는군요. 다음 시간에는 악어처럼 강인한 생명력을 가졌지만 또 다른 방식으로 진화의 길을 걸어온 바다의 지배자 상어의 생존 전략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